제가 쇼츠에서 바, 지퍼 바인더를 샀다 했잖아요. 바로 오늘 왔습니다. <laughs> 너무 진짜 너무 좋아요. <laughs> 너무 좋아요. 너무 더우니까 선풍기 좀 틀고 와줄게요. 좀 시끄러울 수도 있습니다. 뜯어볼게요. 어, 잠시만, 이거 뜯... 뭐야. 진짜 대박! 아니, 어떻게 이렇게 이 바인더가 예쁠 수가 있죠? 어떻게 바인더가 예쁠 수 있죠? 근데 이게 속지에 끼워질지가 너무 궁금하거든요. 일단 옐로우는 일단 다른 멤버들 넣을 거고 핑크는 레이 넣을 겁니다. 너무 예쁜데? 잉 지퍼 어딨어? 이렇게 꽃이 제가 꽃만 봤는데 진짜 지퍼 바인더 중에서 <gasps> 아, 너무 마음에 드는데요? 그러면 속지를 한번 끼워 넣어볼게요. 이렇게 제가 열 장을 따로 소분을 해놨거든요. 넣어볼게요. 헉, 너무 예뻐요. 어, 짱 예쁜데요? 이게 이걸 진짜 어떻게 해야 되냐. 얘로 뜯어볼게요. 저는 핑크가 제일 예쁜 것 같은데 다른 분 후기를 보니까 거의 다 검은색을 사주시더라고요. 근데 저는 너무 음, 어쩔 수 없어요. 너무 예뻐요. 진짜 대박이에요. 그러면 정리를 하고 포카를 꺼내주세요.